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마주하게 되는 상황, 바로 방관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방관자가 무엇인지, 왜 우리는 방관자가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방관자란 어떤 사건이나 사고를 목격하고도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거나 도움을 주지 않는 사람을 뜻합니다. 주변에 사람이 많을수록 오히려 도움을 주는 사람이 적어지는 방관자 효과라는 심리 현상도 있죠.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왜 우리는 방관자가 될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도와주겠지라는 생각, 즉 책임감 분산입니다. 둘째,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 셋째, 괜히 나섰다가 비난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방관자 효과는 우리 사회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사이버 폭력, 직장 내 괴롭힘, 심지어 대중교통에서의 불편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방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 키티 제노비스 사건이나 도요타 상사회장 척살 사건처럼 안타까운 사건들도 방관자 효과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방관자가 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먼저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을 버리고 주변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내가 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위급 상황 시 거기 빨간 옷 입은 분 백십구에 신고해주세요처럼 특정인을 지목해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방관자 효과를 극복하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